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초의 난전방송 난 알아의 난선생 이창입니다. 반가 반가. 오늘은 모처럼 제가 브이로그를 찍습니다. <laughs> 그 이유는 뭐 예쁜 꽃들도 있지만 핀 것도 있는데, 제가 이게 공사하고 또 내일 또 오전에 월요일날 오전에 또 수업이 있어 갖고 난팔아요를 월요일날은 못하고 약속을 못 쳐서 죄송스럽고, 화요일날 오후 6시에 난팔아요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알려드릴 겸 이렇게 카메라를 들었고요. 하여튼 다시 말씀드리는데 난팔아요는 화요일날, 월요일이 아니고요, 화요일날 오후 6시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아주 또 희귀하고 재미있는 많은 난들을 판매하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여기는 어디냐면 저희가 지금 공사하고 있는 난 공유온실입니다. 입구고요. 지금 이제 바닥 공사는 이렇게 보도블록으로 깔끔하게 다 끝나고, 그 다음에 들어가면 문이 지금 이게 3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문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맨 처음에 입구, 두 번째, 세 번째 해서 겨울철에도 찬기를 막아줄 수 있게 해놓고, 여기 온실이 여기가 전체적으로 400평인데요. 먼저 여기 100평만 이렇게 꾸몄습니다. 그리고 앞에 요 전실은 여기 오셔갖고 여기서 쉬는 공간으로 제가 꾸미고 쉬고, 또 난을 좋아하는 분들이 많이 다들 오시잖아요. 그래서 서로 난 얘기도 하고 정보도 공유하고 제법도 공유하고, 여기 들어오시는 분들은 아마 실력이 다 평준화되지 않을까. 왜 좋은 잘 키우는 실력 좋으신 분한테 배우기도 하고, 또 저희가 기본적인 관리는 연중 다 해드리기 때문에 그렇고요. 여기는 이제 물탱크 자리고, 여기도 이제 이쁘게 꾸밀 생각이고요. 여기는 지금 저희가 두 타입이 있는데 대부분은 3 곱하기 3, 한 2.78평, 한 2.8평 정도 되는 게 있고, 나머지는 아직 수량이 적거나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 반, 3m 곱하기 1.5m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저희가 <laughs> 11월 달에부터 이제 공지에서 입주하려고 하는데 벌써 소문 듣고 오셔갖고 벌써 이쪽은 다 찼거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벌써 오늘 여기는 세미알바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사장님인데 벌써 여기다가 이렇게 벌써 다 갖다 놨네요. 우와, 아침에 사모님하고 며칠 전에 갖다 놓고 오늘 이렇게 정리하고 가셨어요. 행잉하고 아직 다 갖고 오시진 않았고요. 그리고 바닥은 배수가 잘 되게끔 이렇게 자갈을 깔았고, 위에는 이렇게 메쉬망으로 이렇게, 그 위에도 이렇게 행잉으로 걸 수 있게끔 해놓고 더 걸으셔도 되는데, 다만 요 칸하고 이쪽 칸이 있는데 여기까지 너무 많이, 이쪽까지 너무 많이 걸면 다른데 물 튀기고 그래서 피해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최소한에서 공간을 활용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먼저 이렇게 문을 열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오면 저희가 이 공간을 좀 넓게 했어요. 다이는 이렇게 손을 이렇게 뻗쳐서, 제가 키가 70, 1m 70 정도인데 이렇게 뻗쳐서 이렇게 달 정도에다가 이렇게 해놓고, 다이가 굉장히 높습니다. 이렇게 높아서 밑에다가 자재도 놓을 수 있고, 밑에는 좀 이렇게 벌버필름이나 반그늘 이하로 클 수 있는 친구도 있죠. 파피오 이런 품종들 놔둘 수 있고, 또 자재도 쌓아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쭉 가면 이런 데 이제 다 이렇게 벌써 예약되어 있는 분들은 이렇게 이름표를 이렇게 붙여놨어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이쪽이 반칸짜리는 문이 이렇게 양쪽으로 있습니다. 이쪽으로 하나, 이렇게 해서 1.34평 되죠. 그리고 이쪽으로 하나 이렇게 들어가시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약간 원래 여기서부터 요렇게가 한 칸인데 그 칸을 이렇게 반을 막았죠. 이렇게 막아 놓고 여기서 들어와서 이렇게 여기는 그냥 일반적으로 한 12cm 화분으로 한 100여 분, 120분 정도 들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시고요. 저희가 또 유튜브를 통해서 다시 판매 공지를 할 거고요. 여기는 또 아주 재밌는 거, 어저께 이미 분양해서 근데 꽃은 아직 안 들어왔는데 이렇게 벌써 현판을, 저희가 관리할 때는 번호로만 다 아는데 이렇게 현판을 해 오신 분이 있어요. 이게 두 분이서 너무 사이좋게 현판을, 여기는 현스의 행복한 난, 이렇게 간판을 하셨고, 여기는 철스의 즐거운 난. 두 분이 아주 난을 가꾸면서 행복하게 사시려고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두 칸을 같이 쓰시는 분들도 있고, 하여튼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기본적으로 물 관리부터 다 해드려서 몇 개월 만에 또는 뭐 6개월 만에 오셔도 다 기본적인 관리는 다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저는 저희 온실로 가서 난 전시관에 가서 나머지 꽃들, 예쁜 꽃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쁘게 꽃이 지금 요즘 하루하루가 틀리게 가을이 되면서 많은 카틀레아들이 이렇게 꽃을 피워 있습니다. 일일이 다 설명드리기 좀 어렵고 제가 몇 가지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쪽으로 쭉 오시면 전에 다 판매했던 품종들이에요. 얘는 이렇게 아직 분촉해서 사실 꽃이 피면 안 되는데 꽃이 폈어요. 그래서 꽃이 좀 약합니다. 얘는 첨송 딜라이트라는 품종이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노란색에 빨간 잎을 갖고 있는, 그죠? 한 12에서 13cm 정도 되는 중대형 사이즈의 꽃이 펴 있고요. 이쪽에는 최근에 벌버필름들, 그죠? 벌버필름 저희가 프티점도 판매했었죠. 이렇게 까딱까딱하는 프티점도 있고, 오, 이렇게 아주 우아하게 쫙 이렇게 늘어진 이 친구는 벌버필름 엘리자베스 벅 엘리자베스라는 품종이고, 여기에 아주 옅은 노랑에 안쪽에 진 갈색이 살짝 들어가 있는, 화면상으로는 약간 붉은기인데 보면 핑크빛은 아니고요. 갈색하고 붉은빛하고 중간에 섞여 있는 그런, 보시면 향은 굉장히 상큼한 향이 나는 품종입니다. 얘는 제가 통스프랑골드가 저희가 시리즈를 많이 봐요. 1, 2, 샵 1부터 6까지 판매했는데 얘는 그 중에서 샵 1번입니다. 통스프랑골드 샵 1번이고, 이거는 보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지금 화요일날 오후에 6시에 판매할 예정인 그런 품종입니다. 그리고 여기 예쁘게 또 펴있는 요거는 반다 베트나미카하고 크로싱했죠. 베트나미카하고 네오피네스 팔카타 소엽풍란하고 그 품종이고요. 꽃이 좀 오래가죠. 소엽보다 오래가고 향이 소엽하고는 조금 틀린 향이에요. 좀 약간 진한 향이 나고, 그리고 이쪽에는 보시면 역시 웅장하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키가 1m는 안 되고 한 90cm 정도 되나? 바닥에서 이렇게 정도 되는 맥시마 T4입니다. 맥시마는 이렇게 되게 멋스럽고 웅장해 보이기도 하고 좀 강인해 보이기도 하면서 꽃도 다화성이죠. 많이 피죠. 지금 하나의 꽃 한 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송이가 이렇게 폈고요. 근데 또 이렇게 생김새하고 화려함에 비해서 또 향은 또 굉장히 나긋나긋하고 부드러운 향을 갖고 있죠. 그리고 저기 골든 피콕이 이렇게 펴 있고요. 이쁘게. 골든 피콕이 꽃이 오래가죠. 향이 없는 대신에 꽃이 오래가고 저희도 여러 번 판매했던 품종이죠. 이렇게 딱 피니까 이것도 되게 너무 상큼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 온시디움인데 이것도 저희가 지금 번식 늘리고 있습니다. 나중에 판매하려고. 아주 소형종인데 얘는 온시디움 레드미니 리틀 체리라 그래갖고요. 이렇게 체리 색깔로 돼서 아주 소형종인데 향은 파리베이비처럼 초코 향이 나는 그런 품종이고요. 여기도 여기 이렇게 있으니까 멋스럽네요. 자, 아시죠? 벌버필름 얼마 전에 판매했던 로삐, 귤 껍질 향이 나는 로삐인데도 이렇게 여기 좀 보니까 보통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피니까 이것도 되게 멋스럽네요. 그죠? 이렇게 피니까 보시면 또 카틀리아하고 틀린 나름 그런 멋있는데, 이쪽에 오니까 <laughs> 귤향이 나요. 귤향이. 귤향이 나고, 그 다음에 이쪽에 지금 피면 안 되는데 폈어요, 이 친구가. 자, 이렇게 고개를 돌려보면, 아, 이쁘다. 너무 이쁘죠. 깜찍하고. 덴드로비움 파메리아. 이것도 내일 모레 화요일날 판매할 예정인 품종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거는 제가 <laughs> 석곡 종류인데 이렇게 철사로 그냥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게 우아하고 정말 색감이 너무 이쁘죠. 얘는 인터 라비아타라서 인터메디아하고 라비아타하고 크로싱한 품종이고, 꽃대 달린 상태로 이것도 화요일날 저희가 판매할 예정입니다. 향도 좋고 꽃도 오래가고 꽃도 굉장히 큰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와서 안녕 초록이, 안녕 초록아, 초록이. 얘네들 때문에 저희가 바깥에다 조를 한 100여 그루 심었어요. 따서 겨울 동안 조 주려고. 중국에서 수입한 것보다 저희가 재배한 조를 훨씬 더 좋아하네요. 그리고 이쪽으로 와서 여기는 베리나도 있고요. 베리나에서 베리나. 향이요. 이쪽에는 향이 다 섞여갖고 <laughs> 저도 헷갈려요. 그리고 연필난초라고 하는, 그렇죠. 그리고 여기는 다들 아시는 지미니 크리켓이 이렇게 우아하게 펴 있고요. 이것도 얘도 향이 정말 좋아요. 이것도 다 판매했던 품종이죠. 이거는 하다이 딜라이트. 입술이 넙대대해서 입술이 굉장히 넓죠. 이렇게. 향은 얘도 상큼한 향이 나고요. 요거는 좀 아까 했던 인터메디아하고 라비아타하고 크로싱한 품종인데, 처음에 아까 그런 식으로 피고 좀 지나면 이런 색으로 갔다가 나중에 더 지나면 이렇게 색이 변합니다. 전혀 다른 품종 같죠. 근데 실제적으로 비교해보면 색상만 틀리고, 근데 이게 실생이라서 조금씩 조금씩 다 틀립니다. 꽃은 이렇게 모양은 거의 비슷하죠. 색상만 틀린데 요게 시간이 지나면 질쯤에 이렇게 색상이 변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쪽은 보링기아나. 이것도 꽃은 작지만 확실히 또 이런 느낌이 또 틀려요. 보링기아나 너무 좀 수줍은 듯한 그런 연보라빛이 진짜 이렇게 틀려요.
보린기아나 시룰리아하고, 그다음에 옆에가 보린기아나 분단종이죠. 티파. 그리고 이쪽은 저희가 이것도 얼마 전에 판매했던 건데, 이번에 저희가 온실 저쪽 공사하면서 이쪽으로 다 빼놨거든요. 이렇게 보실까요? 한번 감상해 보시면, 그죠? 세라토스탈리스 레티스쿠마인데 이렇게 다 느낌이 틀리죠. 이렇게 해고에 붙여서 꽤 오래 키웠는데 지금 여기 보면 총 5개. 이제 판매하는 게 아니라 <laughs> 제가 작품으로 이렇게 다 느낌이 틀리죠. 이렇게. 와, 이쁘다. 하고 이쪽으로 가서, 아침에 여기 왔는데요. 오시는 분들도 그렇고 막 얘네들 때문에 막 황홀해요. 막 이쪽부터 보면 얘도 저희가 C1호 있어 잼마니인데요. 잼마니 세미 알바 델리카타 실생이고, 정말 얘도 색이 굉장히 우아하고 향도 우아합니다. 이거는 지금 판매하는 건 없고요. 이쪽이 먼저 최 처음 핀 거고, 여기가 그 다음 폈고, 여기가 이제 피려고, 여기 보시면 여기 피려고 할 때 이 색깔도 이쁘죠, 색감이. 그리고 여기도 내일쯤 필 거. 그래서 한번 네 송이가 달려있어요. 이게 벌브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화분도 작고, 벌브는 25cm 정도의 선인데 이렇게 많은 꽃이 달라졌고, 이쪽에는 라비아타. 라비아타 누브라고요. 누브라 유명하죠. 이것도 제가 화요일날 딱 4분 정도 있어서 4화분 4개 정도 판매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와, 기대가 되는 워크리아나 플레미아 KS 시렉트하고 PA06인데 지금 꽃대가 이렇게 올라와서 이쪽으로 옮겨놨습니다. 워크리아나나 노빌리오는 꽃이 필 때 약간 햇빛은 괜찮은데 너무 확 한 번에 피면 어떤 문제가 있냐면 꽃이 기형으로 피든가 제대로 활짝 못 피는 경우가 있어서 몽오리가 져서 막 피려고 할 때 약간 서늘한 거로 옮겨줘서 꽃이 좀 천천히 천천히 피게 해줬을 때 제대로 된 화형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주 아주 조그만요. 지금 너무 작죠. 비교해 볼까요? 얼마나 작은지. 꽃이 한 2.5cm 정도 되는데 벌브는 <laughs> 진짜 작죠. 이게 벌브는 정말 작습니다. 요거는 소프론티스 피그미아라는 품종이에요.
그리고 여기 엘도라도가 지금 막 피려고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 얘도 이것도 저희가 전에 판매했었던 품종인데요. 와, 아침 폈는데 향이 너무 상큼한 거예요. 얘는 라비아타 알바, 카틀리아 라비아타 알바죠. 얘들 이것도 지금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송이가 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저희 들어와서 판매장 뒷코너에 놔뒀는데 오시는 분마다 너무 이쁘다 그러셔갖고 향에 취하고요. 딱 들어오면 얘네들의 향이 먼저 싹 들어오면서 안쪽으로 들어가면 또 다양한 카틀리아들이 쭉 펴 있어서 도대체 이 향이 저 향인지 저 향이 이 향인지 모를 정도로 이렇게 쭉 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맥시마가 이렇게 펴 있고요. 또 그 밖에 또 많은 꽃들이 있는데 이것도 나중에 보여드리고, 오늘은 제가 여기서 이제 마무리 짓고요. 하여튼 방송은 저희 난팔아요 방송은 다음, 그러니까 오늘이 제가 이 영상 찍는 오늘이 일요일이에요. 일요일 오후 5시 정도 지금 됐고, 시간이 촉박해서 그 시간이 부족하고 그래서 내일 난팔아요 시간은 화요일날 오후 6시로 연기됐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저는 오늘 이렇게 제가 난을 보여드렸습니다. 저는 화요일날 오후 6시 난팔아요 시간에 만나 뵙고요. 그리고 저기 뭐죠? 그거 난 공유온실 관심 있는 분은 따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laughs> 우리 거북이 앵두, 거북선 1호 다 모여 있네요. 여기 보면 이렇게 가운데 있는 친구 앵두. 처음에 입양할 때 앵두, 자두, 미안, 이름을 <laughs> 헷갈렸다. 자두 박스에 담겨서 자두고, 요것도 입양된 친구, 여기는 거북이선 1호. 지금 다 일광욕을 즐기고 있어요. 이렇게. 여기는 거북선 2호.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가 심하고, 그죠? 기온차가 많이 심합니다. 심해서 감기 걸릴 수 있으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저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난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감사합니다.